오늘 운동하기 진짜 싫다. 아, 나도. 나 맨날 이렇게 운동장 돌 때 돌다가 교문 밖으로 나가는 상상해.
나만 그런 상상하는 게 아니구나. 나 중학교 땐 항상 주머니 3초씩 넣고 뛰었어. 교문 나가면 바로 택시 타기.
하나, 둘, 하나, 둘. 예지야! 지금 뭐 하는 거야?
도망가는 것 같은데요?
너 뭐 하는데? 다 뛰었나? 오늘 오전 훈련은 내랑 1대1로 할 낀데 예지 어디 갔노?
머리가 아프다고 양호실 갔습니다.
예, 아파가지고.
컨디션이 안 좋은지 계속 두통 있다고.
양호실.
네, 금방 올 겁니다.
통이.
어쨌든 1학년부터 차례대로 할 기다. 그러니까 옷 갈아입고 1시간 뒤에 저 체육관 집합.
예지야! 아, 괜찮아? 너 왜 도망간 거야?
저도 맨날 언니들이랑 똑같은 상상하거든요. 뛰다가 교문으로 나가는 상상. 그래서 한번 해봤어요. 해보고 싶었어요.